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 입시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2019학년도 한국산업기술대 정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산업기술대는 크게 두 가지 전형을 선발해요. 일반 학생 전형과 수능 우수자 전형. 일반 학생 전형 같은 경우에는 네 과목을 반영합니다. 국어 25%, 수학 35%, 영어 20%, 탐구 20%. 탐구는 한 과목을 반영을 하고요. 경영학부랑 디자인학부 같은 경우는 국어 35%, 수학 25%, 영어 20%, 탐구 20%. 탐구는 이제 한 과목을 반영을 하고요. 수능 우수자 전형은 수학이 이제 필수로 들어갑니다. 수학 필수, 그러니까 공학계열 같은 경우에는 수학이 60%가 들어가고 나머지 한 과목을 이제 40%를 반영합니다. 경영학부랑 디자인학부는 수학이 50%를 반영하면서 나머지 한 과목을 50%를 반영을 해요. 일반 학생 전형이랑 수능 우수자 전형의 이 탐구수가 다르다라는 거 또 이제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수학 가형에 대해서 가산점은 이제 10%를 이제 부여를 한다입니다. 그런데 이제 수능 우수자 전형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수학과 국어, 수학과 과탐 이렇게 들고 가는, 그러니까 수학과 사탐 이제 이렇게 들고 가는 것보다 대부분은 수학과 영어를 들고 갈 거예요. 왜냐하면 영어 환산 점수가 높습니다. 보시면 영어 3등급이 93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수학 플러스 알파를 하는데 뭐 국어가 93, 100분위 93보다 높으면 국어가 당연히 반영되고 탐구 평균이 93보다 높으면은 탐구가 반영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제 영어가 반영이 될 겁니다. 일단 그렇고요. 한국산업기술대 입시 결과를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수학 가형에 대한 가산점 그리고 이제 한국사 가산점이 이제 포함된 점수입니다. 근데 이거를 조금 편안하게 바꿔보면 일반 학생 전형 같은 경우에는 한국사를 제외한 국어, 수학, 영어, 탐구의 평균 백분위가 이제 기계공학과는 이제 백분위 86%, 제일 밑에는 융합 디자인인데 이제 백분위가 81.48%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작년에 처음으로 신설된 수능 우수자 전형 같은 경우에는 점수대가 되게 높죠. 그 한국사를 제외한 나머지 이제 수학 가형 가산점이 포함되고 한국사 가산점이 이제 포함되지 않은 이 점수를 보면 전자공학과가 이제 백분위가 95%로 제일 높고 제일 밑에 있는 융합 디자인도 백분위가 92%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두 과목으로 이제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올해는 이제 어떨 거냐? 한국산업기술대가 작년에 엄청나게 많이 몰렸습니다. 왜냐하면 전형이 바뀌었고, 그리고 두 과목 전형이 처음 신설되는 거라서 되게 이슈화가 많이 됐어요. 이슈화가 많이 되었다라는 거는 많이 몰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 학생 전형, 수능 우수자 전형 모두 모두 2018학년도와 전형이 달라졌어요. 어떻게 바뀌었냐? 2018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일반 학생 전형이 이거 국어 이렇게 아닌데 국어, 수학, 탐구, 그러니까 이렇게 반영했습니다. 그 일반 학생 전형은 학생부 20에 수능 80을 반영하면서 국어, 수학, 탐구 평균을 반영을 했어요. 그리고 영어는 가산점으로 빠졌습니다. 근데 2019학년도에 일반 학생 전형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하나, 영어가 가산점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반영 비율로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2019학년도의 환산 점수가 2018학년도 대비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2018학년도 입시 결과를 보고 대부분 이제 작년 입시 결과를 보고 지원을 하잖아요. 2018학년도 입시 결과가 되게 낮네? 내가 이기겠네? 이제 이 생각을 가진 학생들이 되게 많은 겁니다. 그래서 되게 많이 몰려 들어갔고, 그래서 이제 이게 한국산업기술대가 이제 일반 학생, 그러니까 수능 우수자 전형이야 뭐 특수한 전형이라고 하지만 이게 이렇게까지 높아져야 되냐라는 생각은 있네요. 그러니까 80, 한 5% 넘어가는 건 조금 약간 오버라고 생각하고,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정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은 조금 있고요. 그리고 좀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이 수능 우수자 전형이 여기 이제 변경사항을 보면은 그러니까 일반 학생 전형은 모집 단위가 늘었어요. 근데 수능 우수자, 그러니까 두 과목 전형이죠. 수학 플러스 알파하는 전형, 이게 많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조금 더 힘들어질 것 같고, 내가 이제 요거나 요거나 뭐 별반 차이가 없다. 수능 우수자 전형도 작년에 비해서 이겼고, 일반 학생 전형도 내가 이겼다. 뭐 어떤 걸 선택할 거냐? 그러면 이번 시즌 요걸 선택하는 게 나아요. 왜냐면 이게 이제 모집 인원이 늘었으면 늘고 줄고 했으니까 이 확률이 조금 더 높겠죠. 그리고 이제 이 에너지 전기공학이랑 융합 디자인은 가군에서 나군. 그러니까 가에서 나로 가나 나에서 가로 가나 이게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가에서 다로 가거나 다에서 가로 가거나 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가나다군에서 같이 선발을 할 때 다군의 입시 결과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가군에서 다군으로 이동한다라는 거는 산업경영공학 전공이 입시 결과가 좀 높아질 가능성이 있겠구나. 엔터테인먼트 컴퓨팅 전공이 다군에서 가군으로 갔다라는 거는 이건 조금 입시 결과가 떨어질 수도 있겠구나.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산업기술대는 이제 두 과목 전형이 있는 대학이라서 이제 많이 관심이 있을 텐데요. 일단은 수능 우수자 전형은 인원이 좀 줄었고 일반 학생 전형은 좀 늘었다. 그리고 작년에 한국산업기술대가 좀 많이 몰린 편이다. 올해는 좀 다시 조정을 받아서 입시 결과가 조금은 내려갈 것이다. 이 정도 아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